유닛 이. 다양한 목적격 보어 형태와 주요 동사들이 나오는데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쓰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밑에 볼까요? 원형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쓰는 게 있고요. 이렇게 세 번째, 현재 분사를 목적격 보어로 쓰는 경우가 있고요. 이렇게 일단 이 세 가지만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반적으로 to 부정사 쓰는 거 대부분은 다 to라고 이해하면 돼. 이 관계를. 자, 여기 잘 봐요. 조금 크게 해서 볼게요. 사람들이 원했네. 하루키가 뭐 하도록? To publish 하는 거. A new novel. Soon. 이렇게. 무라카미 하루키라는 일본 작가 이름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하루키가 출판하는 거니까 하루키의 동작이잖아. 맞지? 자연스러운 능동 동작이니까 to를 쓰는 거야. 그 다음, I asked my sister. 나는 부탁했어. 여동생더러 뭐 하라고? To turn down the T V. 자, turn down the T V. Turn down은 소, 돌려서 내리는 거잖아. 맞지? 소리, 볼륨을 줄이는 거 얘기하는 거야. Turn down the T V. 티비 소리를 줄이도록 부탁했다. 그녀가 하는 거니까, sister가 하니까 to turn 쓰는 거고. My girlfriend expect me 기대해. 내가 뭐 하도록? To call every night. 매일 밤 전화하도록 기대한다 이 말이지. 내가 하는 거니까 to 쓰는 거야. 그 다음 my parents don't allow. 자, 부모님은 허락하지 않아. 내가 뭐 하도록? To raise a pet dog. 애완용 개를 기르도록 허락하지 않아. 내가 기르는 거니까 목적격 보어 쓰잖아. 맞죠? 됐죠? 그 다음 the coach encouraged his players to cheer up. 자, 목적격 보어. 그 코치는 격려했어. 맞죠? 격려해. 그의 선수들이 뭐 하도록? 기운 내도록. 그 다음 the driver's mistake caused the accident to happen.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운전자의 실수가, 잘못이 초래했어. 사고가 일어나도록. 사고가 일어나는 거잖아. 맞죠? 목적어, 목적 보어 관계. 그 다음, Mister Miller got 했어. Me, 내가 뭐 하더? To train new recruits. 자, new recruits 하면, recruit 하면 신병. 신병을 얘기하는 거야. 신병. 신병은 알죠? 신입, 신입 그 병사를 얘기하는 거야. 또는 신입 사원을 recruit라고도 얘기해. 새로운 신입 사원을 어, 신병, 신입 사원을 뭐 하도록? 훈련시키도록 이거야. 여기서 훈련시키다라는 동사로 쓰여서 목적격 보어. My brother's advice led me to choose the university. 이렇게. 자, 나의 형의 조언이 이끌었어. 나로 하여금 뭐 하도록? 선택하도록. 그 대학을 선택하도록 이끌어줬어요. 그 다음에 This camera Enables you. 자, 이 카메라가 가능하게 해. 당신이 뭐 하도록? To take perfect photos. 이렇게 당신이 완벽한 사진을 찍도록 어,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police ordered. 경찰이 명령했어. The man. 그 기- 어, 남자에게 뭐 하도록? To stop the car. 자동차를 세우도록. 그러니까 목적어 목적 보어로 나왔어. 그 다음에 a nurse told me. 자, 간호사가 말했습니다. 나더러 뭐 하라고? To rest today. After my flu shot. 독감 주사 맞은 다음에 후에 오늘 쉬도록. 그러면 내가 쉬는 거잖아. 맞죠? 목적격 보어 이렇게. 그 다음 I advised. 나는 충고, 조언했습니다. 제니퍼에게 뭐 하도록? To replace her broken computer. 자, replace 하면 대체하는 거죠. 바꾸는 거야. 그녀의 고장난 컴퓨터를 바꾸도록 어, 조언했습니다. 바꾸라고. Robert helped. 로버트가 도와줬어. Me, 나더러 뭐 하라고? To carry the boxes. 그 상자를 나르도록. 자, 근데 여기서 특이한 것은 뭐다? Help라는 동사는 무슨 동사? 준사역 동사예요. 준사역 동사. 준사역 동사라서 to를 써도 되고 생략해도 돼. 됐죠? 그러면 두 번째 볼게요. 원형부정사. 원형부정사는 본동사가 아니에요. to 부정사에서 to가 생략된 걸 원형부정사라고 보통 이야기해요. 자, 그러면 사역동사하고 지각동사잖아. 사역동사는 뜻을 알아야 돼. 맞죠? 시키다라는 뜻이야. 시키다. 사역동사는 뭐뭐 하게 시키다라는 뜻이야. Make는 어떻게 시키는 거야? 강제. Let은 허락. 맞죠? Have는 요청하는 거야. 자, 그러면 예문 볼게요. Peeling onions always makes me cry. 이거야. 자, 이거는 peeling에 이 ing 보이죠? ing를 동그라미 쳐야 돼. Peeling onions 묶어서 이게 peeling이 주어요. 양파를 껍질을 벗기는 것은 만들어 내가 뭐 하도록? 울도록. 여기에 뭐가 to가 생략됐어요. To가 생략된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Let me introduce you to my father. 자, 허락해줘. 내가 너를 아빠에게 소개하도록. 내가 너를 아빠에게 소개할게. 이런 말이에요. 여기 보면 introduce 앞에 to가 생략됐다 이거. Larry had his secretary make twenty copies. 자, 보면 Larry는 시켰습니다. 요청했습니다. 이거예요. His secretary. 자, 그의 뭐 비서. 비서가 뭐 하도록? Make twenty copies. 스무 장 카피를 하도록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도 목적격 보어고 여기 뭐 to가 생략됐다. 여기 이렇게 묶어야 돼. 그래서 사역이란 말은 하여금 사자에다가 일을 시키다 역자야. 자기가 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일을 시키는 걸 사역이라고 그래. 그래서 make, let, have 세 가지가 있다. 됐죠? 그 다음에 지각동사도 볼게요. 지각동사는 주어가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목적어가 하는 것을 보고 듣고 느끼다라는 뜻이요. 보고 듣고 느끼다. 여기 밑에 나온 것처럼. 자, 볼게요. I saw. 나는 봤고 그 사람이 걷는 거야, 혼자서. 그러면 여기도 to가 생략됐다.
잘 들어요. 그 다음 she watched the kids. 그녀가 지켜봤어. 아이들이 뭐 하는 것을, play, 노는 것을 바깥에서. 여기도 역시 to가 생략됐다. I noticed someone. Notice 하면 알아채다, 목격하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go out of the classroom. 교실 밖으로 나가는 것을 목격했어. 알아챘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to가 생략됐다. 그 다음에 I heard, 나는 들었습니다. The girl, 소녀가 뭐 하는 거야? Cry 하는 거야. On the bench, 벤치에서 울고 있는 것을, 우는 것을. 여기도 역시 to가 생략됐어요. 그 다음 I felt someone, 누군가가 touch my shoulder, 내 어깨를 건드리는 것을 느꼈어. 그러면 여기도 역시 to가 생략됐다. 됐죠? 그 다음에 지각동사는 현재 분사도 목적격보로 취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 여기 ing를 얘기하는 거야. 자, ing는 뭐냐? 나는 보았습니다. 그 사람이 뭐 하고 있는 것을, walking alone. 혼자 걷는 중인 것을 목격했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놓고 ing를 쓰는 이유는 뭘까요? 진행의 의미일 때 ing를 쓴다. 자, 밑에도 나오는데 자, 여기 볼게요. 밑에 현재 분사 keep, find, get 같은 경우 don't keep me waiting 이렇게 유지하지 마. 이 말은 me waiting, 내가 기다리도록 유지하지 마. 날 기다리게 만들지 마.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don't keep me waiting 이렇게 해서 ing를 쓴다. 그 다음에 I found, 나는 발견했어요. A cat, 고양이 한 마리가 lying, 누워 있어요. 어디에? On the ground, 땅에 바닥에 땅에 누워 있는 것을 발견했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Can you get the radio working? 자, 당신은 get 할 수 있습니까? 라, 라디오가 어떻게 작동하고 있도록 만들 수 있냐? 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목적 보어 자리에 이렇게 현재 분사가 올 수도 있다.